안녕하세요. 라이프살롱 진아입니다. Chapter 7, The Sorting Hat. 기숙사 배정 모자에 대한 챕터입니다. 해리가 드디어 1학년으로서 호그월츠에 도착하게 돼요. 그 1학년 신입생으로서의 그 기대감, 긴장감을 느끼고 도착한 그곳에서 제일 먼저 학생들을 맞이해준 사람은 Professor McGonagall로 챕터 1에서 고양이로 변신할 수 있었던 그 교수님입니다. Professor McGonagall이 Start of Term Banquet, 학기 초 연회가 시작하기 전에 The Sorting Ceremony, 기숙사 배정식이 이루어질 거니 준비를 하고 있으라고 하죠. 그런 다음에 간략하게 그 기숙사들이 뭔지에 대해서 설명을 해줍니다. The four houses are called Gryffindor, Hufflepuff, Ravenclaw, and Slytherin. 그리고 학생들이 배정이 되면 한 해 동안 학생들이 성취한 것들, 그것들은 house point로 점수가 올라가게 되고 규율을 어기거나 한다면 lose points 한다고 그랬어요. 결국 마지막에는 이 house point가 가장 높은 기숙사가 House Cup이라는 상을 받게 되고 굉장히 명예로운 것이라고 했죠. 그래서 몇 분 안에 시작할 거니 이제 준비를 하라고 합니다. 해리는 당연히 sorting ceremony가 뭔지 당연히 모르죠. 그래서 옆에 있는 론에게 물어봅니다. How exactly do they sort us into houses? 어떻게 우리를 분류하지? Sort는 분류하다라는 뜻이 있죠. 근데 여기 해리포터에서의 sorting은 기숙사에 배정한다는 마법 용어로 쓰이기 때문에 보시면 대문자로 쓴 거를 보실 수 있을 거예요. 그랬더니 론도 잘 알지는 못해요. Some sort of test. 시험 같은 거래. I think. Fred said it hurts a lot, but I think he's joking. 프레드가 형이 얘기해 줬는데 아플 거래. 근데 내 생각에는 그건 거짓말인 것 같아. 그렇게 얘기해서 해리가 너무너무 깜짝 놀라죠. Some sort of test. 학교에 처음으로 도착했는데 시험을 본다고 하니 그 누군들 걱정하지 않겠어요. 더군다나 더슬리 가족과 지내와서 마법에 대해서 아무것도 모른다고 지금 의기소침해 있는 해리한테는 더 큰 부담이 되었었을 겁니다. 해리는 he had never been more nervous. Never. 절대 이 정도로 긴장해 본 적이 없다 그랬죠. 아마 여기서 더 긴장했던 이유는 이 sorting ceremony가 1학년들 앞에서만 하는 것뿐만이 아니라 전교생 앞에서 이루어지기 때문일 거예요.
그래서 해리하고 이제 다 같이 The Great Hall, 해리포터 그 성 안에 대연회장으로 들어갑니다. 정말 아름답고 웅장한 곳이죠. 이 묘사가 참 잘 나와 있어요. Harry had never even imagined such a strange and splendid place. It was lit by thousands and thousands of candles that were floating in the mid-air over four long tables where the rest of the students were sitting. 네, 초가 그냥 공중에 떠 있는 거죠. 위를 봤을 때 천장이 아니라 정말 밖에 하늘 같다는 느낌을 받았다고 했어요. 그러면서 옆에서 Hermione Granger가 이렇게 얘기했죠. It's bewitched to look like the sky outside. I read about it in the Hogwarts of History. 책에서 읽었다고 그래요. 마법으로서 그 천장을 정말 바깥에 있는 그 하늘을 그대로 가져온 것 같은 느낌이 들게 한 거라고요. 이 Sorting Hat을 봤는데 너무 초라하고 볼품없게 생긴 거예요. This hat was patched and frayed and extremely dirty. Aunt Petunia wouldn't have let it in the house. 네. 정말 얼룩이 지고 또 이렇게 기운 자국이 있고 그 다음에 굉장히 더러웠다고요. 모자가 움직이더니 입같이 생겨서 말을 하기 시작합니다. 약간 시인데 노래같이 들렸죠? 모자를 쓰면 그 쓴 사람의 무슨 생각을 하는지 다 알아낸다고 해요. 그 시 같은 부분에서 이렇게 얘기하죠. There is nothing hidden in your head the sorting hat can't see. 그 sorting hat이 볼 수 없는 생각이라는 건 없다. 꿰뚫어 보는 거죠. 그래서 누가 어떤 기숙사에 속할지 그렇게 분류할 수 있는 거죠. 그러면서 그리핀도어의 장점, 허플퍼프가 가진 장점, 학생들이 가진 그 quality에 따라 그 학교의 그 기숙사에 배정되는 그런 이야기를 시같이 얘기합니다. 물론 트롤들과 싸우는 것보다는 이 모자를 쓰는 게 훨씬 낫겠지만 그래도 웬만하면 이렇게 모든 전교생 앞에서 하지는 않았으면 참 좋았겠다고 하죠. 그리고 해리는 또 이렇게 얘기했어요. 그 모자가 좀 많은 걸 바라는 거 아니겠냐며. 해리는 지금 당장 용감하다거나 quick-witted, 두뇌 에너지 빠르고 좀 되게 clever하고 그렇지도 않은데 지금 어느 상황에서도 도대체 어떤 걸로 자신을 분류를 할 것이냐 그런 걱정인 거죠. 만약에 지금 내가 속하는 기숙사가 걱정이 많고 소심한 사람들을 뽑는다면 내가 거기에 갈 것이다. If only the hat had mentioned a house for people who felt a bit queasy, that would have been the one for him. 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렇게 하면서 한 명 한 명씩 학생의 이름을 부르고 의자에 앉아 모자를 쓰고 배정이 되는 그런 배정식이 계속 진행됩니다. 해리는 여기서 또 패닉하기 시작해요.
더 무서운 거는 자신이 sort 되지 않는 거에 대한 거예요. 자신이 분류될 수가 없게 된다면 그럼 어떻게 되냐는 거죠. 결국 더슬리의 집에 다시 가야 될 테고 그건 더 끔찍한 일이니까요. 그렇게 걱정을 하고 있던 차에 해리의 차례가 왔습니다. 해리가 모자를 딱 썼죠. 어떤 학생들은 빨리빨리 배정이 되는데 해리는 조금 시간이 걸리네요. 해리는 자기 작은 소리로 Not Slytherin, not Slytherin, 나 슬리데린은 안 돼, 슬리데린은 안 돼 이렇게 읊조렸다고 그래요. 그랬더니 그 모자가 해리만 들을 수 있게 작은 목소리로 얘기를 한 거죠. Are you sure you could be great? 너 위대해질 수 있어. It's all in your head. And Slytherin will help you on the way to greatness. No doubt about it. No? 근데 아니라고 하니까 바로 거기서 Well, better be Gryffindor. 해리는 그리핀도어에 배정이 됐습니다. 그리고 이번 기숙사 배정식을 보시면 이 호그와트의 학생들 말고 그리고 선생님들 말고 그러니까 사람, 마법사들 빼고도 ghost를 보실 수가 있어요. 유령들이죠. 거기다가 resident ghost가 있는데 그 기숙사를 대표하는 수호 유령이라고도 하죠. 그래서 그리핀도어에는 Sir Nicholas de Mimsy Porpington이 수호 유령입니다. 그는 Nearly Headless Nick으로도 알려져 있죠. 그리고 해리는 그곳에서 다양한 친구들을 많이 만나요. 특히 셰이머스 같은 경우는 자신이 and half and half라고 그랬어요. 아버지가 muggle이고 엄마가 마법사였다. 그래서 해리는 다양한 친구들을 그렇게 만나기 시작합니다. 그런데 해리가 교수들이 앉아있는 책상을 봤어요. 근데 거기에서 a hooked nose를 가진 매부리코를 가진 남자가 퀴렐 교수 옆에 앉아 있었는데 그의 터번 옆으로 보았을 때 해리와 눈이 바로 정확히 마주쳤는데 아주 강렬한 통증이 해리의 이마의 흉터에서 느껴졌다고 그랬어요. A hooked-nosed teacher looked past Quirrell's turban straight into Harry's eyes, and a sharp, hot pain shot across the scar on Harry's forehead. 왜 아팠을까요? 그런데 그 순간 해리는 느꼈다고 그랬어요. 그 hooked nose 교수가 해리를 절대 좋아하는 것 같지 않다고요. 아마 싫어하는 것 같다고요. 그래서 옆에 있던 퍼시에게 물어보죠. 저 퀴렐 옆에 있는 교수는 누구냐고요. 그는 Potions, 마법의 물리학 교수였습니다. Headmaster인 덤블도어가 이제 등장했습니다. 다들 엄청나게 배부르게 정말 좋은 음식을 먹고 이제 배가 불렀으니 이제 start of the term, 학기 시작을 하니 공지사항에 대해서 얘기를 합니다. 그 중에서 가장 눈길을 끄는 것은 Third floor corridor에 대한 거죠. 우측에 있는 3층을 절대 금지구역이라고요. The third floor corridor on the right-hand side is out of bounds to everyone who does not wish to die a very painful death. 고통스럽게 죽고 싶지 않으면 그쪽에 가면 안 된다고 하죠. 근데 이 이야기를 듣던 퍼시가 굉장히 의아해합니다. 보통 덤블도어는 이런 이야기를 할 때 왜 안 되는지에 대해서 꼭 이유를 얘기해 줬다고 그래요. 그런데 이번에는 그 이유가 없는 거죠. 그냥 하지 말라는 거죠. 근데 그 사실 아시죠? 하지 말라면 더 하고 싶은 법. 도대체 이 3층에는 무엇이 있길래 왜 이유도 얘기 안 해주는지 참 궁금합니다. 해리와 론은 같은 기숙사 방을 쓰게 됐고요. 그 기숙사 방 안에 5개의 침대가 있어서 four posters, 그 침대에 커튼이 달려있는 그런 침대가 놓여 있고 그 기숙사 묘사가 좀 되어 있습니다. 해리는 너무 많이 먹어서인지 아주 이상한 꿈을 꿨다고 그랬어요. 그가 퀴렐의 모자를 쓰고 있었는데 그 퀴렐의 모자가 해리에게 계속 슬리더린으로 넌 가야 된다고 계속, 그리고 그것이 그의 운명이라고 얘기했다고 그래요. Harry told the turban he didn't want it to be in the Slytherin. It got heavier, 더 무거워지고 더 무거워져서 he tried to pull it off, but it tightened painfully. 빼려고 했는데 더 고통스럽게 꼭 조여졌다고 그랬어요. And 그 다음에 거기선 또 말포이가 나타나서 막 웃고 있었고요. 나중엔 그 말포이가 나중엔 또 hook nose teacher, 그 potions 수업 교수인 스네이프로 바뀌었고요. 이런 식으로 굉장히 이상한 꿈을 꿨지만 해리는 또 다시 잠들었고 그 다음 날엔 꿈이 기억나지 않았다고요. 네, 다음 챕터에서는 정말 호그와트에서 듣는 수업을 진짜 시작하게 되죠. 그 흥미진진한 수업의 시간으로 다음 챕터에서 함께 가봐요. 감사합니다. See you next time.